떠났던 제비가 다시 돌아왔어요. 정말 여기는 흥분의 집이 맞나 봐요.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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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어떠세요? 여튼간에 신나고 즐겁게 달려보겠습니다. <laughs> 빰빠라빰빠빰빠빰. <laughs> 제가 가지고 있는 꽃들이 마침 약간 저기 도시 속에 어디가 아니라 조금 더 외곽으로 나가서 초가집 주변에 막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꽃들이 좀 많이 제가 마침 가지고 있어서 이걸 활용을 하고 싶다. 여기서 <laughs> 생각을 하면서 여기에 올릴 만한 화기가 뭐가 있을까 찾다 찾다가 마침 저희 엄마가 줬던 다리미, 제가 예전에 이걸로 한번 디자인 수업을 했어요. 이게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는 좀 어울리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다리미판 준비했고요. 그리고 그냥 빈 여기에다가 이끼를 올려놓았습니다. 여기에다가 저는 수태볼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 수태볼을 올려놓습니다. 수태볼 사용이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플로럴 폼 이용하시면 됩니다. 수태볼 올려놓고 테이핑 합니다. 갑자기 팥빙수 먹고 싶다. 팥빙수, 팥빙수야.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예전에 집에서 얼음 갈아서 연유 뿌리고 그리고 젤리 이렇게 통통통 올리는 그 지표 팥빙수가 참 그립습니다. 요즘에는 집에서 팥빙수 만들어 주시나요, 엄마들이? 엄마들이 워낙 바쁘고 회사 생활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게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참 어렸을 때 그 엄마가 해줬던 카스테라랑 팥빙수가 가장 기억이 많이 남아. 자, 이렇게 테이핑 했습니다. 제일 먼저 베리입니다.
시골의 느낌을 그대로 옮겨본다 생각하면서 꽃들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베리는 세운다가 아니라 이 무게감과 이 처짐 그대로 활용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냥 처지게 넣어줄게요. 전 베리도 그렇고 이렇게 열매가 달려있는 소재는 그냥 사고 싶다 <laughs> 그러면서 지갑이 아니지 그거는 핸드폰 열어서 계좌이체를 하고 있어요. 지갑을 열게 하는 마법의 잎소재들입니다, 저한테는. 그리고 베리 잎소재가 너무너무 그 시골의 전경을 딱 그대로 가지고 온 듯하게 이 풀숲에 있을 만한 이런 이파리 같거든요. 너무 잎소재도 뭔가 이미지를 만들어내는데 큰 도움이 되는 소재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저는 베리를 다 꽂아 놓았어요. 여기 하이베리쿰이라는 잎소재가 또 있는데 열매가 달려있는 하이베리쿰입니다. 열매같이 달려있지만 이거 이렇게 통 하고 꽃이 예쁘게 핍니다. <laughs> 폭죽이 터트려지는 것처럼 얘를 잘라서 또 사이에 낮게도 넣고 길게도 넣어도 되는데 이게 나뭇가지처럼 너무 빳빳하게 서 있어서요. 이게 잘못 넣으면 제가 원했던 라인감은 전혀 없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최대한 좀 짧게 해서 이 하이베리쿰을 활용하겠습니다. 많이 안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벌써 이 베리 잎소재가 뭔가 다 가린 듯해서 내려놓고 볼까? 이걸 빼고 해야 되겠습니다. 잠시. 이 긴 베리와 또 이어질 수 있도록 약간 더 길게 해서 약간만 좀 더 긴 하이베리쿰으로 연결로 이렇게 쭉 가줬어요. 하이베리쿰은 시장에 세 종류가 나오고 있는데 세 종류에는 연두빛, 진한 붉은 색깔의 얼굴이 조금 더 크고요. 지금 이거는 그 두 개가 아닌 다른 조금 더 작고 연두빛과 붉은색을 묘하게 같이 갖고 있는 색감입니다. 옆에 한번 세워볼까?
앞으로 약간 뉘듯이 약간 세워놓고 싶어서 세워봤고요. 이 사이에 우리가 우거진 숲에 가면 또 가시가 막 많이 있는 그런 수풀들을 많이 보잖아요. 그런 느낌을 이 꽃이 대신 해줄 거예요. 이거는 모아서 한쪽으로 약간 모았고 반대편에도 이렇게. 여기에 아미초. 아미초도 한 곳에 모아서 각도만 달리 줘서 이렇게 양사방에 있는 듯하게 한번 해볼게요. 너무 곳곳에다가 이 아미초를 넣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렇게 아미초 한쪽 부분에만 그루핑을 해서 앞으로 빼고 위로도 올리고 양사방에 분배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 두꺼운 꽃으로 스위트피입니다. 줄 스위트피. 어머, 휘어진다. 줄 스위트피입니다. 길이가 한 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잘라서 이 안에다가 넣을 거예요. 만약에 훨씬 더 큰 장식을 하면은 이대로 사용해도 되지만 그렇지가 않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다 잘라서 넣도록 할게요. 이 스위트피는 향이 없습니다. <laughs> 희한하네. 원래 향이 있는데 향이 사라졌나? 꽃만 있는 거는 시간이 지나서 향은 조금씩 사라지지만 그래도 여전히 그 달콤한 향이 나거든요. 이건 좀 희한하게 안 나네요. 이렇게 뒤쪽에도 넣어서 어두운 곳에 이런 밝은 색깔이 들어가면 다시 그 공간이 밝아지면서 어두워 보이는 그 부분들을 메꿔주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더 풍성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거를 같이 조합을 같이 주면은 훨씬 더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디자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스위트피 다시 밑에 어두워진 이 베리를 공간을 이렇게 칼라에 배치를 하면서 음과 양을 같이 동시에 표현을 해주려고 했어요.
이렇게 안쪽에 이파리를 갖다 대어 놓았거든요. 여기에 제가 산에서 새집을 제가 가지고 왔거든요. <laughs> 여기 조그만 새집입니다. 제가 이거 한겨울에 농장에 가서 이제 나무 가지치기를 하고 있는데 그 가지치기 하면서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와 너무 예쁘다 그러면서 이거 고이고이 가지고 왔거든요. 얘를 이파리 위에다가 올려줄게요. 이렇게 얹혀줬거든요. 이제 이거 외의 곳에 남아있는 다른 종류의 꽃들을 함께 넣어주겠습니다. 제일 먼저 사용할 거는 클레마티스입니다. 우거진 숲 사이에 참새집 있는 거죠. <laughs> 이 참새집은 아닐 텐데 잘 모르겠어요. 어떤 새 종류가 여기서 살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주 작은 종달새 같은 새가 사는 곳이라 생각하고 이 주변에 제가 꾸며준다 <laughs> 생각하면서 이렇게 우거져 있어도 다 알아서 들어가서 새들이 살더라고요. 그리고 요만해요. 이 안에 새가 얼마나 작은 거예요. 알도 엄청 작겠죠? 쭉쭉 꽃이면서 꽃이 아닌, 꽃이면서 꽃이 아니고 안개면서 안개가 아니어라. 한밤중에 왔다가 날이 새면 가버리네. 올 때는 봄꿈처럼 잠깐이다가 갈 때는 아침 구름처럼 흔적도 없네. 뒤에 이게 해설이 있거든요. 여기에 제가 보니까 축축한데 옛사랑에 대한 그리움 시가 아닐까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에 다시 적혀 있기로는 어디 옛사랑만 그렇겠는가, 세상의 모든 아름다운 것은 오랫동안 붙잡아 둘 수 없다. 오랫동안 붙잡아 둘 수 없기 때문에 아름다운 것인지도 모른다 라고 함께 해설란에 적혀 있는데요. 그렇기에 우리가 꽃을 보고 아름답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의 덩쿨 소재를 더 넣기 전에 저는 이 자이언트 뽀삐의 씨방입니다.
이 씨방을 여기 안에서는 길게 못 쓰니까 여기에 딱 어울릴 만하게 길이를 짧게 해서 안에 공간을 약간 채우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냥 짧게 잘라서 같이 활용을 합니다. 아이고, 집어넣고 얘는 한데 모으는 게 이쁠 것 같아요. 여름이 되면 여름 소재가 이런 게 많이 나와서 그런지 이런 느낌에 제가 많이 찾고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계절마다 하고자 하는 재미가 좀 달리 있는데, 씨방 이렇게 4개 모으니까 너무 이쁜데요? 여기에 옆 뒤에도 날려서 여기에 씨방이 생긴 것처럼 뒤쪽에도 하나 넣고 이렇게 어지럽혀 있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입니다. 풍선초입니다. 안에 이게 벌룸 같은 <laughs> 귀여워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이파리가 마르는지 쓰기도 전에 엄청 마른 듯 했는데 다시 잘 컨디셔닝해서 넣어놓으니까 다시 이파리가 살아났어요. 다행입니다. 이거는 제가 장식할 때는 이렇게 축 떨어뜨리겠지만 그게 아닌 건 오늘 좀 이렇게 둘러서 이 둥지가 조금 더 안전해 보이도록 <laughs> 둘러줄 생각이거든요. 뒤에서 좀 꽂고 아주 멋지게 아미초, 갖가지 베리 나무, 베리 가지 이런 거를 도움을 받아서 돌리는데 활용을 합니다. 돌려주고 이거 떨어지는 그대로 놔두고 위에서 아래로 풍선초를 내려주고 약간 중간에 이 지금 제가 넣은 둥지를 조금 가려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떨어진 풍선초는 그냥 떨궈주고 이런 거 사이사이에 풍선초. 다리미판에 앉은 아기 둥지를 감싸 안은 <laughs> 여름 수풀들, 여름 꽃들입니다. 이 새집 둥지에 <laughs> 새가 찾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너무 꿈이 과하지만 그런 상상으로 이 수풀을 만들어줘서 안전한 보금자리를 만들어 주었는데 마음으로나마 예쁜 새 한 마리가 여기에 툭 하고 앉아주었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우와, 여기에 새가 있으면 너무 예쁘겠다 이런 상상을 약간이라도 했다면 여러분들은 아직도 <laughs> 동심이 남아있는 게 아닐까요? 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한번 달려봅시다.